테라 싱가포르에도 없었다. 싱가포르 본사로 갔더니 이제 텅 빈 사무실만 있었다. 이미 다 튀었다는 거죠. 있을 수가 없지. 얘네들 칼 맞게 생겼는데 어떻게 있어 거기에, 그죠? 자, 금일 피피티 정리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주요 내용입니다. 스테이블 코인과 루나 관련 최신 소식 업데이트, 그리고 두 번째는 코인 관련 뉴스, 그리고 세 번째는 경제 소식입니다. 제일 첫 번째 내용은 이제 스테이블 코인의 테더 현금 인출액이 십삼조 원에 육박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십일 자정 이후에 빠져나간 자금은 십억 달러라는 거죠. 그만큼 몸집이 테더가 많이 작아졌다는 겁니다. 요즘에 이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이제 규제가 또 들어간다, 이제 이런 얘기 나오고 있잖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조금씩 이제 인출을 하기 시작했다. 그렇다는 건 그만큼 몸집이 작아지면서 비트도 반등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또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을 좀 생각할 수 있겠죠. 아, 그리고 전쟁 리스트에 테라를 샀는데 우크라 투자자의 눈물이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 우크라의 침공으로 불안한 정세 속에서 테라 투자했다가 전재산을 잃게 된 우크라이나인의 어, 안타까운 또 사연이 전해졌다라는 내용이고요. 테라 때문에 많이 스트레스 받는 분들이 많다는 거지. 아직도 이 후폭풍이 뭐 가라앉지 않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루나 사태 여파로 스테이블 코인 일 위 테더도 불안하다라는 거죠. 어, 일 달러로 교환 가능한 스테이블 코인 테더가 올 일 분기 감사 보고서에 발표됐다. 어, 핵심은 테더 재단이 코인 런에 대비해 마련해둔 지급 준비금이다. 그래서 발행된 유에스디티 시가총액 이상의 지급 준비금을 확보해둬야 한다라는 내용이고요. 지금 여러분들한테 스테이블 코인에 관련된 것들을 설명드리고 있는 거고, 테더가 아시다시피 비트코인이랑 그 완전 커플링으로 반대로 움직이잖아. 근데 요즘 들어서 조금씩 조금씩 달라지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도 많이 느꼈을 건데, 테더도 현재 이제 불안해지는 상황이 됐다라는 것을 이제 암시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테라 싱가포르에도 없었다. 싱가포르 본사로 갔더니 이제 텅 빈 사무실만 있었다. 권도형 테라 홈레스를 비롯해 모든 임직원 행방이 묘연한 상황이다. 이미 다 튀었다는 거죠. 뭐 어디 뭐 부동산을 가든 어딜 가든 옛날에 뭐 사기당했다 하면은 다 도망치잖아. 똑같은 느낌이에요. 지금 있을 수가 없지. 얘네들 칼 맞게 생겼는데 어떻게 있어 거기에, 그죠? 그래서 이제 루나 사태에 대해 논의를 했다는 건데, 이를 통해 업계 투자자 보호 대책을 점검하고 후속 조치를 마련할 예정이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제 금융당국 가상자산 거래소나 이제 디지털 자산 기본법 제정과 코인마켓 투자자 보호 대책 긴급 점검, 당정 간담회를 개최한다라는 내용이죠. 사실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투자자 보호 조치가 제가 봤을 때 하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그냥 거래소의 총대표가 팔면 안 된다, 뭐 어느 정도 이상을 코인에 던지면 안 된다, 뭐 이제 이런 거에 대한 규제를 넣겠다, 그런 것들이 이제 투자자 보호 대책이겠죠. 사실 이거에 대해서 투자자 보호 대책이 나온다? 이것도 만약에 이렇게 되면 우리 비트코인에서 안 좋은 영향을 많이 끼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준행 고팍스 대표 무작정 상장 큰코 덤핑 코인을 가려낼 것이다 라는 내용인데, 아이오의 계기로 코인 상장 기준이 더 높아질 거다. 단순히 이제 뭐 코인을 상장하려면 큰 코 다칠 겁니다 라는 내용이죠. 이제 코인 상장 허용은 윤석열 정부의 국정과정 과제로 최근 논의가 뜨겁대요. 어, 그래서 이제 아이씨오를 심사하는 것은 아이이오라고 부른다는 거죠. 그래서 상장 전후 코인 보유 현황을 고려해 덤핑, 어, 자금 조달을 위한 과도한 코인 발행이 의심되는 건 상장하면 안 된다. 라이트코인도 지금 말 나온 게 그런 것 때문에 나온 거거든. 찍어낼 수 있다, 뭐 이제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런 것들을 뭐 본인들이 이제 하나하나 뭐 잡아가겠다는 소리인데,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 좋을 건 없거든요. 루나 때문에 그런 건 알겠는데, 사실 이런 식의 규제들이 하나하나 생겨가면 비트코인이 또 올라갈 수 있는 기회를 또 놓쳐버린다는 거죠. 국내 자산 이제 시장에서 닷컴 버블 때보다 위험할 수 있다. 이제 뉴욕 증시 거품 붕괴가 시작되는 관측이 나오고 있고, 아, 그래서 이제 자산시장이 이천 년대 초 정보기술 아이티 주가 폭락한 닷컴 버블 어, 붕괴 때보다 위험해질 수 있다라는 경고가 잇따르고 있죠. 그래서 이제 뉴욕 증시처럼 고점 대비 삼분의 일 수준까지 급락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박스피를 이어갈 수 있다는 비관적 전망도 하고 있다라는 거죠. 박스 안에서 놀 수도 있다라는 것을 얘기할 수도 있고, 또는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비트 차트가 이렇게 하면서 바닥으로 내리꽂을 수 있다라는 것을 지금 암시할 수 있다는 거죠. 트론 기반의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디가 시총의 top 백 위까지 들어갔다는 거예요. 테더가 지금 약간 좀 휘청거리면서 트론 기반의 유에스디디가 시총이 많이 높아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최초 사십육 개 코인 부당 내부 거래 의혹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의 글들이 지금 계속 나오는 게 루나 때문에, 루나 때문에. 루나가 아무래도 모든 것들을 지금 다 이렇게 만들어놔서, 제가 여러분한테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루나 때문에 안 좋은 사건들이 계속적으로 생길 것이다. 따지고 보면 내용은 별거 없어요. 계속 뭐 검토하겠다, 뭐 하겠다, 계속 공포감을 조성할 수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허백영 빗썸 대표가 다각화 속도를 높이고 있다라는 건데, 오늘 기준으로 이제 빗썸에서도 라이트코인을 없앤다라는 이제 유의가 떴죠. 참고하시면 되고, 네, 솔직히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빗썸이랑 그리고 코인원, 코빗 이렇게 해서 지금 삼각이 돼 있고, 두나무가 개별적으로 빠져있죠. 국내 거래소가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근데 빗썸이 지금 솔직히 말해서 두나무를 이길 수가 없어. 거래할 수 있는 게 농협이라서 입금하기가 너무 힘든 거야. 귀찮고. 그게 만약에 빗썸이 떠오르려면 케이뱅크를 잡든 카카오뱅크가 전속으로 계약을 맺어서 은행권 거래가 좀 확실하게 보유가 된다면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빗썸으로 갈아탈 수 있는 건 시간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이 빗썸 대표가 농협이랑 왜 협력을 가지는 이유가 뭔가 있겠죠. 근데 그것만 좀 바뀌고 나면 확실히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환율 이제 천삼백 원 고점으로 봤는데 빅스텝 예고에도 달러가 팔았다. 자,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 달러를 많이 팔았다라는 내용도 나오고, 어떻게 보면은 좋은 얘기들은 딱히 없는데, 그런 와중에도 비트코인은 현재 지금 많이 우상향을 치고 있다라는 건 오히려 이렇게 악재들이 나와야 비트가 오히려 더 올라갈 수 있는 계기가 열릴 수 있다는 거고, 다음 내용이 좀 여러분들한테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유로모 재무장관 회의가 있었죠. 그리고 이십사 일 어, 베일리 영란은행 총재 연설이 있어요. 아, 에프오엠씨 멤버 연설도 있으실 거고, 이거 한국 시간 기준이고요. 내일 좀 제일 중요하겠죠. 내일 내일이 파월 연설이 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유럽 중앙은행 총재 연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일 조금 중요하게 보셔야 될 수 있다. 계속적으로 에프오엠씨 멤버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회의록도 좀 중요하고 수요일이랑 목요일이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한 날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수요일, 목요일은 여러분들 다 같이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내용인데 올해 발생한 가능한 위험 이벤트죠. 이 부분들 좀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펌핑이 대만 침공 가능성 오 퍼센트, 테더의 붕괴 가능성 사 퍼센트, 어, 글로벌 recession 가능성 이십오 퍼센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장기화 가능성 육십 퍼센트, 원숭이 두창 팬데믹 가능성 영 점 일 퍼센트. 해외에서도 많이 유명한 사람이에요. 경제 같은 거에 대해서 되게 빠삭한 사람이거든. 이 사람이 하는 내용들을 조금만 참고하셔도 여러분들 많이 도움 될 겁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서 그냥 짧게 짧게 마무리를 지을게요. 여러분들 시간도 좀 늦었고.